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clears throat> 글로벌 증시부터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죠. 네, 글로벌 증시 다우지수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급등을 했어요. 네, 급등을 했고, 음, 재료는 어제 나왔던 재료는 어, 일단 일 단계 무역 협상 합의가 이제 십오일, 네, 다음 주 수요일이죠. 다음 주 수요일 예정대로 진행될 것. 네, 이게 바로 재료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란 중동 리스크가 완화되는 되면서 이 부분이 이제 둘 다 작용을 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면서 뭐 신고가를 또 갱신하는 모습입니다. 네. 어, 얼마 며칠 어제 그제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뭐 이거 뭐가 나왔냐면 이제 전쟁한다, 네, 뭐 이런 소리 나왔었는데, 아니 뭐 이건 뭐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한번 떨구려고 했었나라는 그러한 생각이 드네요. 예, 개미털기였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지금 지표 보시면, 어, 단기 지표가 빨간색 검은색 위에서 꺾여서 올라오고 있죠. 다시 한번 이탈할 줄 알았더니 여기에서 바로 뭐가 나왔냐, 눌리면서 바로 중동 리스크 나왔었고, 다시 한번 꺾여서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이에요. 빨간색이. 그렇죠? 예, 랠리가 다시 한번 나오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행이긴 한데 어처구니 없는 상황입니다. 예, 과열권 들어왔던 거 해소시켜 놓고, 음, 단기 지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 중기 지표 빨간 선이 검은색 위에서 다시 한번 돌아서 올라가는 모습, 이런 모습입니다. 뭐 이거는 다우 같은 경우는 뭐 볼 것도 없죠. 지금 이제는 뭐 신고가를 또 갱신해서, 음, 일단 지지라인은 오일선 구간, 오일선 되겠죠. 여기. 예, 여기 될 것 같습니다. 이만 팔천칠백삼십이요. 예, 여기 이탈하지 않는다면 또 올라갈 수 있겠죠. 계속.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나스닥 볼게요. 나스닥은 구천 포인트 넘어가고, 네, 구천 포인트 넘기고 구천이백 포인트까지 넘기는 이런 모습이었어요. 예. 시가가 갭으로 시작했다가 갭 메우는 모습 나와줬었고, 어, 다시 한번, 어, 뭐 시가 부분까지 또 한번 끌어올리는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계속 또 과열권에 들어갔네요. 과열권이 얘도 나스닥, 음, 과열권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과열권 조정, 네, 또 횡보 나와주겠죠. 이거. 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지라인 구천백 라인, 네, 이렇게 보신다면 뭐 랠리가 계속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애중에 독일 닥스로 갈게요. 닥스 또 빨간색 검은색 밑에까지 또 붙여놨어요. 돌파 시도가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갭으로 어마무시하게 일 점 삼일 퍼센트 뛰었죠. 네, 일 점 삼일 퍼센트 뛰면서 뭐 저항라인, 저항라인까지 다 뚫어버렸네요. 다 뚫어버리고 만 삼천삼백 라인이 저항라인이었는데 이것도 갭으로 뚫어버렸어요. 또 얘는 참.
이것도 갭으로 뛰어, 뛰어버리면 이거 갭매 오는 자리 나오거든요. 또 얘는 음, 갭매 오는 자리 나오겠죠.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일단은 신고가인데 조금 불안하게 신고가를 만들어가지고 너무 갭으로 뛰었네요. 예, 그래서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만 삼천삼백 라인 지지라인, 예, 조금 거리가 어, 큽니다. 이거 아직까지 왜 그러냐면 빨간색 검은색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독일을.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우리 증시로 넘어가서 볼게요. 어제 환율 보시게 되자면, 어, 중동 리스크가 이제 완화되면서 환율까지 다시 한번 급등했던 환율까지 급락을 하는 모습이었어요. 천백육십 원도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뭐가 나왔냐면 어제는 거래소 시장에서는 외인들이 또 그렇게 적극적인 매수가 안 나왔습니다. 예, 그쵸? 예. 왜? 천백육십 원 밑으로 내려가면 환차손, 예, 천백오십 원 이탈하면 환차손 발생한다 그랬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어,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소극적인 모습, 이런 모습 나와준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코스피 시장, 코스피 시장은 어제 조금 기관들을 끌어올리는 모습이었어요. 기관들이 강하게, 어, 강하게 끌어올리는 모습이었고, 왜 이때 다 털어냈잖아요. 또 어, 털어냈던 것도 다시 한번 또 사야 될 거 아니에요. 멍청한 짓이에요. 그러니까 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한 건데, 음, 이럴 때 막 무식하게 빼가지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얘는 아직까지 우리는 이제 네, 이탈하고 나서, 어, 돌리지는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반등은 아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우리 증시가 참, 아휴, 나라가 국력이, 네, 힘이 없으니까, 나라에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휘둘리는 것 같아요. 크게 휘둘리죠. 지금 이천백칠십 라인까지 돌파했는데 이제 오늘 지지라인 이천백칠십 라인 될 것 같아요. 이천백칠십 라인이고 상단 저항대 이천이백이 라인입니다. 계속적으로 돌파 못했어요. 앞전에서. 여기 돌파하면 이제 강하게 올라갈 거예요. 예? 코스피 지수 강하게 올라갈 겁니다. 이천이백이 라인. 어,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아시겠죠? 어, 강하게 올라갈 텐데 이거 한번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겠느냐. 음, 단기간에 낙폭이 과했기 때문에. 근데 지수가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어제 코스피가 종가상 일 점 육삼 퍼센트까지 반등이 나오고 코스닥은 삼 퍼센트 넘게 반등이 나왔잖아요. 근데 지수가 이렇게 작살나고 지수가 또 반등이 나오는데 중요한 건 종목들은 그렇게 안 올라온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조금 아쉬워요. 예, 종목도 올라오는 데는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 제자리 찾기에는. 아시겠죠? 자, 일단은 코-, 뭐 코스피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코스닥 한번 볼게요. 코스닥은 어제 뭐 미친놈처럼 올라왔죠. 뭐 이게, 아, 미친년 널 뛰는 것도 아니고요. 예, 뭐 이런 말 해서 죄송한데 진짜 미친년 널 뛰듯이 막 이렇게 뛰고 있어요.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올랐다가, 아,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이게 종가상 삼 점 삼구 퍼센트, 저가로는 삼 점 구이 퍼센트 뺐어요. 그저께요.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뺐습니다. 어제는요. 예, 종가상 삼 점 구이 퍼센트, 사 퍼센트 가까이 올렸어요. 그렇다면 저가 대비해서 지수가 거의 팔 퍼센트가 올라왔다는 거예요. 지수가. 근데 뭐가 문제냐? 종목들이 이랬느냐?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참 아쉽게도. 예, 종목들은 다 그러지 못했어요. 예. 어제 물론 상승 종목들이 대다수였습니다. 예. 어, 이때랑 반대였죠. 대다수였는데 어제 하락 종목이 이백 개밖에 안 됐어요. 거의. 음, 상승 종목이 대다수였는데 이 대다수인 상황에서, 상황에서 중요한 거는 제자리를 찾아오는 종목들이 과연 몇 개나 됐었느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죠. 예. 좀 아쉬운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빨간색 검은색 이탈했다가 붙여놨어요. 이거 오늘장에 양봉으로 뚫어버리면 이것도 한번 끌어올릴 수 있는 자리예요. 뭐 지수가 뭐 좀 어처구니 없어가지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항라인도 저항라인 딱 살짝 걸쳐있네요. 육백육십 라인 이거 이거 돌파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정확하게 보자면 어, 저항라인 이 구간이에요. 육백육십팔 라인이에요. 앞전 구간에서 저항라인. 예. 육백육십팔 라인. 예, 그 다음에 이 추세 저항대 육백육십팔 라인, 팔 라인 되겠네요. 이거는 참 중요한 라인이네요. 육백육십팔을 돌파할지. 네. 지지 라인은 육백육십육 라인은 아니고 지지 라인은 육백육십삼 라인 정도 되겠네요. 여기 구간, 이 구간 정도 될 것 같아요. 지지 라인 이 구간 육백육십이 라인, 네, 지지 라인. 어, 그래서 밴드가 오늘 장에는 육백육십팔 라인, 어, 밑으로는 육백육십이 라인 코스타. 네, 이렇게 보신다면 충분히 뭐 괜찮지 않을까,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신다면 좀 더 좋은 종목들, 좀 더 좋은 시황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